반갑습니다. 슈카이브입니다. 오늘은 조선시대 최고의 예언가로 손꼽히는 남사고 선생이 남긴 격암유록과 함께 하겠습니다. 격암유록 가운데 말세에 사는 자와 말세에 죽는 자 편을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대가 말세라고 보면 됩니다. 말세가 이미 우리의 눈앞에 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세상 돌아가는 모든 것들이 끔찍하고 참혹하고 말도 안 되는 그런 일들만 일어나고 있습니다. 말세 시대에 이런 일이 흔합니다. 제가 몇 가지 기사를 한번 읽어드리고 본론을 들어가겠습니다. 중앙일보에서 다룬 기사입니다. 24년 9월 23일 오늘 날짜예요. 제목이 기괴하다. 손님상 오른 왕관 선 랍스터 몸통 절단된 채 꿈틀. 제목만 봐도 진짜 마음이 고통 느껴집니다. 그리고 모욕감. 23일 여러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인스타에서 너무하다고 난리난 랍스터 식당이라는 제목의 영상과 캡처 화면이 공유됐다. 해당 영상은 SBS 플러스 나는 솔로를 통해 만나고 있는 커플이 서울의 한 바닷가재 전문 식당에서 주문한 랍스터가 나온 뒤 반응 장면이다. 출연진들은 랍스터를 보며 어머 움직여 뭐야 뭐야 라고 말한다. 이날 테이블에 올려진 랍스터는 아직 살아 있었다. 이 랍스터는 몸통이 절단된 채 왕관을 쓰고 있었다. 각각 편지와 꽃 한 송이를 집은 양쪽 집게발로 원을 그리듯 움직이고 있었다. 내가 이거 봤는데 너무 극혐입니다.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영상을 짧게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미 이제 중앙일보 기사에서 이미 영상이 이미 공유가 됐기 때문에 봤는데, 그 몸통이 잘려져서 이미 이제 요리가 된 거죠. 그리고 이제 이 집게발에다가 이제 연인에게 쓴 그 카드 편지, 그거를 이제 딱 물려놓고, 이 뭐요? 이거 고무 테이프 같은 걸로 이제 고무 밴드로 묶었습니다. 못 움직이고. 그러니까 이제 이쪽은 또 이제 다른 거를 또 이제 이걸 뭐야, 그 꽃 한 송이를 또 이제 물게 하고 묶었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고통스러우니까 계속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데, 일반 사람들이 그냥 이제 부주의적 맹시에 빠져서 보면은 그냥 막 축하해주고 축하해주는 그러한 동작으로 보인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왕관을 씌웠어요. 너무나 이제 이거 고통스럽고 괴롭고 참혹하고 극혐이고, 그리고 이제 랍스타도 진짜 감정이 있고 마음이 다 있습니다. 영혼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 모욕감, 이거는 내가 그대로 느껴졌어요. 화가 나더라고. 피가 거꾸로 솟고, 진짜. 기독교인들은 어떻게 말할지 모르겠지만 2000년 전에 예수에게 했던 대제사장들, 제사장들, 그리고 유대인들이 했던 그 행동이 그대로 이 이제 축소판이더라고. 축소판. 예수의 가시면류관 왕관을 씌워놓고 채찍하고 때리고 침뱉고 모욕적인 말하고, 그게 똑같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계속 한번 읽어볼게요. 온라인 커뮤니티들에 공유된 일부 게시물에는 제목 앞에 혐주의라고 적었다. 또 제목을 인스타에서 기괴하다고 난리난 랍스터 식당으로 바꾼 게시물들도 있다. 이들 게시물 아래 댓글에는 아니 먹을 거면 좀 좋게 보내주던가, 생명 존중하는 마음이 없으신 것 같다. 원래 회 뜨기 전에 생명의 존엄성은 기본이라 고통 덜 느끼라고 기절시키고 다음에 회 뜨는데 여기는 아파서 몸부림치는 걸 보고 들떠서 기뻐하고 좋아하는 게 소름 끼친다. 고통스러워 움직이는데 왕관을 씌우고 움직이는 걸 재밌다고 보는 건가. 생명에 대한 최소한의 존엄은 지켜줬으면 한다. 우린 고등동물이다. 너무 마음이 안 좋았습니다. 진짜. 이런 데 가서 진짜 가는 사람들 이해가 안 가고 방송도 좀 그렇네요. 이번에는 연합뉴스에서 보도한 겁니다. 24년 9월 23일 오늘입니다. 옛 직장 동료 폭행에 숨지게 한 30대 구속. 광주 광산경찰서는 23일 옛 직장 동료를 때려 숨지게 한 상해치사로 30대 중반 A씨를 구속했다. 오늘 새벽 3시 30분에 일어난 일입니다. 40대 중반인데 이제 이 가해자는 이제 피해자와 한때 같은 직장에서 일을 했습니다. 서로 감정이 좋지 않은 사이였는데 오늘 새벽에 우연히 이제 편의점에서 만나게 되었고 말다툼을 하다가 이제 이런 이제 폭행을 하게 되었고 상해치사 죽이는 일까지 일어났습니다. 폭행당하고 뒤로 넘어지면서 머리를 크게 다쳤는데 병원에서 치료를 받다가 죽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지금은 짐승의 시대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냥 짐승이라고 보면 돼. 전부 다는 아니겠지만 대부분 사람들이 예민해졌고 마음이 사라졌고 사랑이 없단 말이에요. 조금만 이제 수가 틀리고 마음이 이제 빈정상하고 그래버리면 바로 칼로 찔러버리고 옆에 있는 그 유리병으로 머리 쳐버리고 벽돌로 던져버리고 이런 시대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지금은 말조심, 행동 조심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면은 집구석에 가만히 처박혀 있는 게 좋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못된 사람들은, 악한 사람들은.
기사 하나 더 볼게요. 역시 이제 이 기사 역시 오늘자 기사예요. 24년 9월 23일 제목이 게임 중 불만으로 또래 폭행에 숨지게 한 20대 남성. 참기가 찹니다. 지인과 함께 온라인 게임을 하다 사소한 시비 끝에 흉기를 휘둘러 숨지게 한 20대 남성이 경찰에 체포됐다. 폭행치사 혐의로 이제 이렇게 체포됐는데 어떤 일이 있었나 한번 볼까요? A씨는 지난 22일 오전 4시 7분쯤 광주 북구 두암동의 20대 B씨의 자택에서 B씨를 흉기 등으로 여러 차례 때려 숨지게 한 혐의를 받는다. 경찰 조사 결과 울산에 거주 중인 A씨는 아내 C씨와 함께 지난 19일 B씨가 거주하는 광주에 방문했다. C씨의 신고로 검거된 A씨는 게임에서 지게 해 금전적 손해를 입혔고 아내에게 성희롱 발언을 했다는 취지로 진술을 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구속영장을 신청할 방침이다라는 겁니다. 예. 아니, <laughs> 진짜 어이가 없습니다. 20대인데 이제 결혼을 빨리 했네. 요즘 그렇게 빨리 하는 시대는 아니잖아. 했고 이제 아내와 함께 지인 집에 방문했는데 새벽 늦게까지 4시까지 이렇게 게임을 했나 봐. 온라인 게임을 했는데 온라인 게임을 하면 굉장히 예민해진다고. 이게 예민해지는 상태에서 이제 친구가 좀 이제 기분 안 좋은 소리를 하고 감정 섞인 그런 소리를 하고 뭐 그런 게 있었는데 돈도 잃고 또 뭐 아내가 있는데 좀 모욕적인 말도 듣고 해서 생각이 나서 이제 울컥해서 했단 말이야. 이게 다 짐승이다라고 보면 됩니다. 뭐 짐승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야. 다 동물이 아니라 짐승이라고 하는 거야. 동물이 얼마나 순수하고 사랑으로 가득한 그러한 존재들인데 동물들도 영이 있고 동물들이 우리보다 더 순수합니다. 그래서 바로 죽으면 동물들이 죽으면 천국을 바로 가. 동물들은. 자, 남사고 선생이 쓴 격암유록은 남사고가 알아서 쓴 게 아니라 대단해서 쓴 게 아니라 이제 그 천계에서 내려온 이제 천사가 불려준 거야. 460년 전에 이제 이 예언서가 나왔는데 썼는데 500년 후에 이 지구 종말이 찾아오니까 그때에 일어난 일들을 내가 다 보여줄게. 그리고 얘기해줄게. 기록을 하여라. 후세를 위해서, 후대를 위해서 남겨라. 해서 나온 게 예언서입니다. 예언서 이게 이름이 남사고입니다. 격암이 이제 남사고의 호고, 그래서 남사고의 격암 유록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새로운 시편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하늘의 도를 따르는 자는 살고 이를 거역하는 자는 죽는다. 하늘의 도를 따르는 자는 살고 이를 거역하는 죽는다라는 것은 뭐냐면 진리를 따르는 자는 산다. 지구 종말 전에 영생을 얻는다라는 것이고 이 진리를 따르지 않는 자는 반드시 죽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말운론편에 이런 내용이 있어요. 한번 읽어볼게요.
짐승의 무리에서 속히 빠져나오는 자는 살 수 있다. 그러나 짐승의 무리 속에서 지체하는 자에게는 위험과 재앙이 있다. 만물의 영장으로서 윤리를 잃어버리고 짐승을 따르는 자는 반드시 죽는다. 뜻이 있는 군자는 깊이 깊이 깨닫고 잘 살펴 조심하고 삼가하라. 세상 사는 어둡고 어두워 알 수가 없다. 이게 말운론편에 적혀 있습니다. 방금 전에 내가 이제 읽어드렸던 기사 같은 경우에도 그 내용이 이제 굉장히 이제 끔찍하고 이제 무서운 그런 내용이 담겨 있는 거죠. 누구를 찔러 죽이고 때려 죽이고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랍스타에 왕관을 씌우고 몸통을 절단한 상태에서 연인을 위한 그 뭐 꽃다발 들게 하고 그 카드 편지를 들게, 집게 발에 들게 해서 묶어가지고 춤추게 만드는 고통스러운 몸부림치게 하는 이런 것, 이렇게 하는 자들이 다 짐승이라고 보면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격함유혹, 그런 행동을 말하는, 사람이 짐승이 아니라 행동을 말하는 거예요. 행동, 명확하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행동을 하면 짐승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건데, 이런 자들과 이제 어울리면 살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이 시대는 이제 성서에 나오는 2000년 전에 이제 기록된 성서에 나오는 이제 알곡과 쭉정이를 구분 짓는 시대이기 때문에, 지구 종말 시대이기 때문에 짐승의 무리에서 속히 빠져나와야 된다는 이야기를 남사고 선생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짐승이란 어떤 자인가? 말 그대로 이제 윤리가 끊어진 자, 도덕적이지 않고 윤리적이지 않고 양심이 없고 이런 자들을 말하는 겁니다. 성서 요한계시록에 보면 이제 짐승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짧게 한번 읽어볼게요. 요한계시록 13장 15절에서 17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두 번째 짐승은 그 우상에게 생명을 불어넣어 우상이 말을 하게 하고 그 우상에게 절하지 않는 사람들은 다 죽이라고 명령하였습니다. 그 짐승은 높은 자나 낮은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노예나 자유인이나 다 그들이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표가 없는 자는 아무것도 사거나 팔 수 없게 하였는데, 이 표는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을 뜻하는 숫자입니다. 이것을 짐승의 표라고 하는데, 이 짐승의 표는 이미 지금 이미 출시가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제 이거를 받고 있습니다. 무엇인지는 뭐 내가 명확하게 얘기를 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지금 내부 카페 한책입을 운영을 하면서 빛의 일꾼들에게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이 교육하면서 내가 알려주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잘 이제 구분해서 짐승의 표를 안 받기를 바랍니다. 이 짐승의 표를 받아버리면 이 뇌세포의 변형과 가슴, 심장세포의 변형으로 이제 생각하는 기능이 마비가 되고 마음이 사라진다. 사랑하는 그러한 능력이 사라지기 때문에 짐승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성산 심로편에 이런 말이 있어요. 하늘과 같이 선한 자는 생명을 얻고 악한 자는 영원히 멸망한다. 또 새로운 시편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천운을 거역하면 반드시 망한다. 당장은 손해가 되더라도 성인의 말씀을 따르는 자는 소원을 성취한다. 이 글 격암유록을 믿지 않는 자는 영웅이라도 망한다. 아무리 뛰어난 영웅이라도 진리를 믿지 않는 자는 망한다, 죽는다, 영생을 얻지 못한다라고 그렇게 이제 격암유록에도 적혀 있습니다. 성서가, 성경이 진리의 말씀이죠. 일부분이 이제 왜곡되었기 때문에 이제 좀 이제 그런 부분이 좀 아쉬운데, 어쨌거나 이제 큰 줄기는 이제 진리의 말씀들이 다 담겨 있는 그런 이제 진리서예요. 진리서인데 이 성경에 담겨 있는 내용대로만 살아도 영생을 얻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담겨 있는 내용들을 해석을 하고 이제 가르치는 종교 지도자들이 그렇게 안 가르치니까 믿는 자들이 모두 교란되고 오염되었다라고 보면 됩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말하는 거예요. 말운론 편에 이런 말이 있어요. 엄귀가 발동할 때 이를 따르는 자는 죽는다. 엄귀가 발동할 때, 이 엄귀는 뭐냐면 부귀를 탐하는 것을 말합니다. 재물욕, 명예욕 이런 거 있죠. 더 성공하고 이것을 엄귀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이것을 탐하는 자는 반드시 죽는다라는 이야기. 그래서 성서에도 천국에 가기 위해서는 이제 가진 재물을 다 내려놓아라. 응? 가난한 사람들에게 다 나눠주어라. 이렇게 이야기가 적혀 있습니다. 2000년 전에는 이제 가난한 사람들에게 다 나눠주라고 했지만, 지금은 이제 복음 전파하는 시대가 아니고 이제 추수하는 시대, 심판의 시대이기 때문에 아버지 새나라에 가기 위해서는 아버지께서 하라고 한 대로 이제는 해야 됩니다. 그 재물이라도 헛되이 쓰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 다 드려야 된다는 이야기고, 아버지께서는 나에게, 아들이 나에게 새 예루살렘 올라가는 성전을 지으라는 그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내가 이 시대에 이제 아들로서 성전을 짓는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전을 짓고 나면 불과 이제 얼마 안 있다가 이제 이 종말이 오고 리셋이 됩니다. 그래서 짓는 이유는 나에게 맡겨진 그런 일이기 때문입니다. 새 지구 타우라에 가서 내가 또 해야 할 일들이 있고, 여기서 지으면 새 지구 타우라에 그대로 이제 건설이 됩니다. 건립된다는 이야기예요. 인간적인 사고로는 생각을 하지 마세요. 부귀를 탐해서는 안 된다. 비명횡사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양백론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어요. 하늘 나라 신의 백성이 되고자 하면 마음과 손과 행동을 깨끗이 하고 사람을 도와 생명을 구하여 장생케 함으로써 공덕을 쌓을세라.
자, 하늘나라 신의 백성. 이제 아버지 창조주께서 이제 지구 종말 전에 이제 새 지구를 이제 만드셨어요. 창조하셨는데 이미 예비되어 있습니다. 아버지의 새 나라의 이제 백성이 되고자 한다면 마음과 손과 행동을 깨끗이 하고, 이 말은 악한 마음을 가지지 말고 선한 마음, 아름다운 마음을 가지고 손과 행동을 깨끗이, 그러니까 도둑질, 강도질, 악한 그러한 짓을 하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덕을 쌓은 사람은 이와 같이 스스로 올바른 길을 닦아 사람을 살리고 재물을 쌓기를 원하지 않는다. 나는 가지고 있는 200억 자산을 아버지께 모두 드렸고 지금은 사명을 행하는 데 다 쓰고 있습니다. 나는 이제 글쓰기와 책쓰기 코칭, 1인 창업, 그리고 성공학, 내면 성장 이런 수업들을 계속 해왔습니다. 의식 변화에 대한 수업을 계속 해왔단 말이에요. 10년 이상을. 지금 이제 의식 변화, 내면 성장, 차원 상승, 영생을 얻는 방법에 대해서는 강의를 하고 있고, 책쓰기, 글쓰기, 이 완전 이 돈 버는 것에 대한 이런 수익을 창출한 수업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냥 스톱을 했습니다. 스톱을 한 지가 1년 정도 돼 갑니다. 원래 초부터 거의 스톱을 했으니까요. 재물을 나는 다 내려놓았습니다. 아버지 사명을 행하는 데 사용한다라는 이야기예요. 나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그 남사고 선생의 격암유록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격암유록 가운데 말세에 사는 자와 죽는 자 편을 한번 봤는데, 여러분들이 격암유록에 적혀 있는 내용이 성서 요한계시록뿐만 아니라 성서 여러 그런 내용들과 일맥상통하고, 그리고 이제 부처 석가모니가 이야기했던 그런 내용들도 거의 똑같습니다. 진리는 하나만 이야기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귀담아 듣고 꼭 그대로 실천하기 바라고, 내 영상을 보는데 그리고 내 이야기를 듣는데 가슴에 울림이나 진동이나 그런 뭐 열이 난다든가 그런 평소에 느끼지 못했던 그러한 것을 이제 정상 현상을 느끼시는 분들은 네이버 카페 한책협 한국책쓰기 영성협회로 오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오시면 빛의 일꾼들과 함께 아버지께서 하라고 하신 역할과 사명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 드립니다. 그렇게 안내해 드리니까 속히 오시면 좋겠어요. 오늘의 한 줄평, 이 시대는 말세의 시대로 짐승의 무리에서 속히 빠져나오는 자만이 살 수 있다. 끝.